자, 그 다음에 아, 기출이 하나 더 있어요. 이천십사 학년도에 어, 복소랑 선대 약간 결합을 해가지고 서, 견, 결합을 해서 어, 십 점짜리로 나왔었는데 뭐 이제는 십 점짜리는 없죠. 자, 보면 다음 네 개의 복소함수 에프 원부터 에프 사까지 함수가 있어요. 하나 G, G bar, 이지, 이지 bar 등, 그죠? 자, 요거로 생성되는 복소 벡터 공간. 얘로 어, 우리가 사실 선대에서 복소 벡터 공간은 안 했는데 어, 어쨌거나 뭐 똑같아요. 우리가 실 벡터 공간을 복소수 집합으로 바꾼 것 그 차이입니다. 똑같아요. 다 돌아가는 거예요. 음. 자, 복소 벡터 공간은 어, 얘를 V라고 하자. 얘로 생성한 거죠. 지금 span한 거죠? 얘네들이 일 차 결합들 다 모아놓은 거니까 에프아이들의 여기서 G바는 제 켤레 복소수다. 음, 알고 있고 복소 평면 C상의 시계 반대 방향의 단위원 C. 그렇지. 이렇게 알려줘야지. C에 대하여 사상 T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 이랬어요. 요렇게 정했어요. 그래서 어, 요 V에서 지금 C로 가죠. V 여기 복소 벡터 공간에 내가 함수를 하나 넣으면 얘네들이 일 차 결합하고 관련된 거 하나 아무거나 넣으면은 C 위에서 어, 그것을 선적분한 값, 어, 복소수 뭐 나오겠죠. 어, 일단 뭐 잘 정의가 된 것 같아요. 아, 적분은 되나? 어, C 위에서 적분이 되려면은 어, 최소 구분적으로 연속이 돼야 되는데, 아니면 연, 어, 연속이든지 돼야 되는데, 얘네들이 다 무슨 함수? 어, 연속 함수예요. 뭐 해석적인 거는 모르겠으나 연속 함수예요. 그럼 어쨌거나 얘네들의 일 차 결합들 다 연속 함수가 될 거니까 계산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잘 정의가 되어 있어요. 자, 이때 t가 선형사상임을 증명하시오. 선형사상 t의 핵, kernel t의 기저를 구하고 kernel t를 이용해서 이의 역상을 나타내시오. kernel t를 이용을 해가지고 나타내시오. 지금 세 개를 지금 풀어야 됩니다. 맞죠? 자, t가 선형사상임을 보이시오 하는 거는 이제 매우 쉬운데요. 선형성 만족하면 되죠. 우리가 이제 복소 벡터 공간에서 선형사상임을 보이는 거니까 임의의 복소수 에이비 하고 V에 있는 어, 임의의 두 함수 에프지에 대해서 T 에이에프 플러스 비지 얘가 이제 일 차 결합 쪼개지냐 그건데 얘 정의는 C 음, 에이에프 플러스 비지 요거라는 함수 이거잖아요. 그죠? 어, C 위에서 얘는 에이에프지 플러스 비지지 비지 요거고 얘는 다 연속이면 우리 다 그 선적분 다 쪼개지죠? 그죠? 어. 얘 적분이 선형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 당연한 거예요, 이거.
그러면 얘가 티에프가 되고 얘가 티지가 되죠. 그래서 T는 선형사상이 맞다 라는 얘기고 보였고요. 어, 그 다음에 선형사상 T의 핵, kernel T의 기저를 구하래요. kernel T의 응, 기저. 맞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kernel T를 구해보죠. Kernel T. 어, 얘는 kernel T가 뭡니까? 여기서 영이 되는 애. 그러니까 적분값이 영이 되는 애죠. 영이 되는 에프지들의 모임. 요거예요. 맞죠? 근데 F는 저 에프 원부터 에프 사 애들, 걔네들의 일 차 결합이니까 에이 원, 에프 원, 에이 투, 에프 투, 에이 쓰리, 에프 포, 에이 포, 에프 포에다가 자, F 대신에 이런 애들 다 넣고 쪼개면은 쪼개면은 어, 자, 요 밑에다 쓸게요. 좀 좁아서 에이 원, 에이 원, C, F, 자, <clears throat> 에프 원 지, 디지, 에이 투 씨, 에프 투 지, 디지, 에이 쓰리. 자, 이거 뭐 요게 영이 되는 거. 그리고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는 임의의 복소수. 요거 요렇게까지 해서 지금 다 치는. 자, 그러면은 어 얘는 뭐가 돼요? 요거 에프 일 지. 요거 G죠, G. G는 정함수니까 우리가 단위원에 대해서는 다 C 위에서 하고 C 안쪽에 다 해석적이죠. 코시, 고루사 정리해서 영이고 얘는 우리가 G bar죠. 얘는 C 위에서 G bar는 G분의 일과 같아요. 단위원에서. 맞죠? 네.
G 곱하기 G bar가 일이니까, 그죠? 이거 알고. 요거는 우리가 뭐가 나오냐면 이파이 i가 나온다 그랬죠. 예. 얘는 에프 삼 지 이 지예요. 역시 정, 정함수 영이고, 예. C 위에서 에프 사 지. 얘는 어, C 위에서 이의 G 반대 C 역시 단위원이니까 이의 G분의 일 디지 요게 돼요. 그러면 얘는 C 위에서의 적분은 영이 고립특이점이죠. 유수정리 이파이 i에 대해서 어, 영에서 유수 곱하면은 되는데 뭐예요? G분의 일 계수 일이죠. 그래서 어, 이파이 i 그냥 나오죠. 그죠? 요거 로랑 정리, 로랑 급수 적용하면은 따라서 어, kernel T들은 결국에는 요거를 만족하는 애인데 요게 지금 다 영이 돼가지고 합치면 이게 뭐예요? 이파이 i 묶을 수 있죠? 이파이 i 묶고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사가 영. 그럼 이파이 i cancel하면 요건데 결국에는 얘가 영이 되는, 한마디로 에이 사는 마이너스 에이 투로 하나 변수를 줄일 수 있다. 그죠? 그러면은 얘는 어, 똑같이 지금 같아요. 요거. 그래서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사가 영이 되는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삼, 에이 삼, 뭐 에이 사는 결정이 됐으니까 어, 이렇게만 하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은 어, 여기에서 에이 원, 에프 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에이 사가 지금 마이너스 에이 투니까 마이너스 에이 투니까 요게 지금 마이너스 에이 투죠? 요게 지금 마이너스 에이 투니까 우리가 에이 투로 묶어주면은 에이 투로 묶어주면은 에프 투 마이너스 에프 포 요게 되겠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에이 삼 에프 삼 요게 되죠. 그래서 요건 이제 써먹은 거고 얘가 남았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삼, 씨. 맞죠? 그러면은 누가 생성한다는 거야? kernel T가 에프 원하고 요 함수랑 얘가 아, 생성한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얘네들은 어, 일 차 독립이고 요것들 이지 그 다음에 어, 요거 뺀 거 에프 원 음, 따라서 얘네들이 어, 기저가 되겠어요. 지금 span 에프 원, 에프 투 마이너스 에프 포, 에프 쓰리. 그죠? 어, 요렇게 어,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삼 번 어, 이의 역상을 찾아야 되죠. 그러면은 얘는 어, V에 있는 n인데 적분값이 C에서의 적분값이 이가 되는 애, 그런 모든 F를 모아두면 되죠. 맞죠? 요런 애. 어, 얘는 그러면은 똑같이 우리가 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에이 원, 에프 원, 에이 투, 에프 투, 에이 쓰리, 에프 쓰리, 에이 포, 에프 포 요렇게 있고, 자, 얘는 똑같이 요 과정을 거칠 거고, 얘네들 영이 될 거고, 결국에는 얘가 몇이 되는? 어, 이가 되는. 그러면은 맞죠? 이가 되는. 그러면은 여기가 투 파이 i 에이 투 플러스 에이 포, 얘가 이가 되는 그런 애들을 지금 모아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뭐 에이 포 이거 다 복소수 되겠고, 그러면은 얘는 어, 음, 얘는 이를 cancel을 해주면은 A, 에이 투 플러스 에이 포는 파이 i분의 일이고 에이 포는 파이 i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 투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 요 에이 포 대신에 얘를 넣어요. 그죠? 응. 그러면은 여기도 역시 마이너스 에이 투가 있어요. 그러면은 에이 투를 묶고, 그러면은 에이 원, 에프 원, 에이 투, 에프 투 마이너스 에프 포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에이 쓰리, 에프 포, 아니 F, 에이 쓰리, 에프 쓰리 있고, 그 다음에 아, 파이 i 플러스 파이 i분의 일 에프 포 요게 있죠. 그죠? 그리고 어 이제 에이 포는 필요 없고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임의의 복소수에 대해서. 그죠? 요 임의의 복소수에 대해서 얘네들 다 모은 게 뭐예요?
Kernel T죠. 그죠? 요걸로 생성되는 애. 즉 한마디로 얘는 결국에 모든 kernel T라는 함, kernel T에 있는 모든 원소에다가 얘를 더한 걸로 되겠다. 파이 i분의 일 에프 포 플러스 kernel T. 그래서 kernel T를 사용해서 나타내라고 했는데 이렇게 이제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겠다. 자, 어, 추가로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직접적 삼 번을 구하는 다른 방법, 어, 직접적으로 이렇게 해서 구할 수도 있는데, 자, 우리가 현대대수 시간에 어, 이게 군준동이에요. 군준동. 음. G, G bar 군인데, 어, kernel F가 뭐예요? 요 G bar에서 항등원, 이 바를 쏘는 애들 다 모은 거죠. 맞죠? 뭐 얼마만큼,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으나. 물론 여기에 항등원, G 항등원 이도 있고, 어, 요, 얘가 바로 어, kernel F죠. 그죠? 그럼 kernel F에 없는 원소 아무거나 하나 잡았는데, 요 A가 상이 있겠죠. F 쐈을 거예요. 여기 에프에이가 있는데, 요 에프에이를 쏜 또 역시 역상이 있을 거예요. 역상. 에프에이의 역상, 얘네들은 어떻게 나타난다 그랬어요? 어, shift 된다 그랬죠. 요게 이 바를 어, 찍은 게 얘네들이면은 여기서 지금 에프에이만큼 연산을 한 거니까, 더한 거니까 여기도 역시 이 kernel F에다 모두 A를 연산을 해라. 어, 뭐 덧셈군이면 더하면 되고 곱셈군이면 곱하면 되죠. 일반적으로 우리는 곱셈군 노, notation을 사용하니까 A kernel F 이렇게 되죠. 만약에 이게 덧셈군이면 A 플러스 지금 이것처럼 이런 식으로 쓰고, 맞죠? 어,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게 몇을 찍는? 어, 이를 찍는 그런 애들을 kernel F를 사용해서 kernel T를 사용해서 나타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적분값이 이가 되는 애 하나만 내가 찾아주면, 하나만 내가 찾아주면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근데 누가 이가 된다라는 거야? 어, 바로 사실 얘가 이가 돼요. 아까 우리가 이거 에프 사 적분 해봤어요? 안, 해, 안 해봤어요? 어, 요거 이지바 적분 해봤죠? C 위에서 적분하니까 뭐가 나왔냐면 투 파이 i가 나왔어요. 맞죠? 그래서 얘가 적분값이 이를 나오게 하려면 누구로, 얘 뭘로 나눠주면 돼요? 어, 파이 i로 나눠준 애를 적분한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적분값이 이가 나오죠. 걔가 바로 얘죠. 그죠? 어, 자, 그래서 우리 요 복소, 아, 그, 선, 벡터 공간에서 선형사상은 선형사상 T, 지금 V에서 C로 가는데 얘는 어, 군준동사상, 군준동형 사상이라고 볼 수 있죠. 군준동형 사상이다. 맞죠? 얘는 무슨 군? 덧셈군. 그죠? 벡터 공간 덧셈 있고 상수배 있는데 상수배 그냥 무시하고 어, 어쨌거나 더, 덧셈 연산에 대해서 본다면은 덧셈군이고 얘도 당연히 덧셈군이죠. 그죠? 물론 체이기도 하지만은 군만 놓고 본다면은 덧셈군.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덧셈군이에요. 그죠? 음, 그래서 덧셈군 어, 준동형 사상이 얘가 어, 되고 아까 그 선형성 만족한 게 그죠? 어, 되고 그러면은 t 파이 i분의 일 에프 포 얘를 넣은 게 아까 C 위에서 파이 아이 일 이지 바 dg 얘인데 적분해보면 이가 나온다라는 거지. 요것만 적분하면 이 파이 i가 나왔을 거니까. 따라서 바로 이의 역상은 누구? 하나 찍으면 얘 파이 i 분의 일 에프 포에다가 kernel을 더해준 바로 얘가 된다라는 거죠. 어, 우리 요거 그 현대대수 시간에 했었어요. 음. 자, 됐죠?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구할 수도 있지만은 요 원리를 안다면은 그냥 바로 이가 되는 애 에프 사를 보고 이가 되는 애 하나 잡아줘가지고 바로 얘로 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